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썬 왕기초 문제풀이 오늘은 배열 1번의 자가진단 8번과 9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 10개의 정수를 입력받아 배열에 저장한 후 짝수 번째 입력된 값의 합과 홀수 번째 입력된 값의 평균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평균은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출력한다입니다. 이렇게 10개를 일단 입력을 받아야 되니까 리해서 늘 하던 방식으로 입력을 받아주겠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뭐 한꺼번에 전체에 대한 합과 평균을 구하는 게 아니라 짝수 번째 입력된 값, 홀수 번째 입력된 값을 구분을 합니다. 이게 주의하실 게 이 숫자가 짝수냐 홀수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순서가 짝수냐 홀수냐를 따지는 겁니다. 자, 우선 합을 구하는 거든 평균을 구하는 거든 짝수 홀수 번째 두 개를 분리해서 합을 다 찾아야 되기 때문에 sum1과 sum2를 만들어서 둘 다 우선 0으로 시작을 해주겠습니다. 짝수 번째의 합은 sum1에다가 계산을 하고 홀수 번째의 합은 sum2에다가 계산을 할 거예요. for문을 사용하여 이 리스트의 길이만큼 반복을 시켜줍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 순서에 해당하는 인덱스 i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구분을 해서 맞춰줄 건데, 자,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하는 거는 if i를 2로 나눴을 때에 나머지가 0이면 짝수죠. 잠깐 패스를 적어놓고 else이면은 홀수가 될 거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이 i가 짝수라고 해서 여기서 입력된 순서가 짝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입력된 순서는 제일 앞에 칸을 기준으로 여기가 첫 번째 칸이다 해서 홀수로 구분되지만 이 인덱스에 들어가는 i는 제일 첫 번째 칸이 0으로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 자리에 친구들이 짝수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반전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게 홀수에 대한 내용이고 이 else에 들어가는 게 실제 짝수 번째에 관한 내용입니다. 둘 다 우선은 뭐 합을 구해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홀수에 대한 거는 sum2에다가 담아주기로 했기 때문에 sum2에다가 리스트에 i번째 친구들을 다 추가를 해주고 짝수도 마찬가지 sum1에다가 리스트에 i번째의 값들을 누적을 시켜줍니다. 여기만 이 if문으로 홀수, 짝수 인덱스를 잘 구분을 해줬다면은 그 다음에는 프린트에서 짝수 번째 입력된 값의 합을 먼저 출력하죠. 그러면 얘는 요거 형식을 복사를 해서 이 숫자가 들어가는 부분에는 sum1이 그대로 들어가주면 되고, 하나 더 프린트를 해서 이번에는 밑에 거 평균을 복사를 해서, 자, 요 평균은 얘를 sum2를 가지고 평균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 sum2를 나누기 10개를 받았으니까 5를 해주면 되겠죠? 5를 해줘도 되고 또는 리스트 길이에 반을 해줘도 되고 저는 편하게 계산을 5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라는 조건을 위해서 땡땡 점 1f까지 해주면 문제에서 원하는 조건은 다 맞춰준 것 같아요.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에 있었던 10개의 입력 예시를 넣으면 sum은 446, 평균은 78.8 정확하게 잘 나옵니다. 요거를 복사해서 제출. 100점 처리가 잘 되네요. 보통은 문제에서 값을 기준으로 홀수 짝수를 나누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 인덱스를 가지고 홀수 짝수를 나눠서 약간은 새로웠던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자가진단 9번 문제. 10개의 정수를 입력받아 배열에 저장한 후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출력하자. 이 문제는 리스트에 내림차순을 해주는 method가 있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죠. 자, 입력부터 받아주고 그 다음에 list.sort를 하면은 정렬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냥 정렬을 하면은 이거는 기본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기 때문에 프린트 별표에 리스트를 찍어서 실행을 하고 요 값을 집어넣으면 정렬은 되지만 문제에서 원하는 내림차순이 아니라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죠. 얘를 내림차순으로 바꾸려고 한다면 여기에다가 reverse는 이라고 해서 true 설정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요게 이 reverse가 뒤집다라고 하는 뜻인데 기본 false로 설정이 돼 있어요. 이 false일 때는 오름차순이고 이거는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을 때는 기본으로 오름차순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내림차순으로 변경을 하고 싶다면 얘를 true로 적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다시 실행을 해서 똑같은 값을 넣어주면은 이번에는 큰 값부터 쭉쭉쭉쭉 내림차순 정렬이 잘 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복사를 해서 제출을 하고 네, 100점 처리가 잘 되죠. 오늘 풀어본 두 문제는 8번은 약간 까다로운 조건이 있었지만 9번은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남은 형성평가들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